네, 한번 라이언을 찾아볼게요.
윌리, 대체 왜 이렇게 된 거야?
왜, 뭐 어때서?
당장 대답해! 바람의 마을로 가자. 윌리를 막아야 해.
아, 윌리를 막아야 된다고? 막아봅시다 한번. 좀 빨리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좀 약간 느리네. 굉장히 보폭은 굉장히 큽니다. 근데 <laughs> 약간 3단 뛰기 보폭이야. 찾았어. 라이언.
윌리는 바람의 마을에 있어. 반드시 구해야 해.
알겠습니다. 구하러 갑시다.
윌리, 내 말 들려?
어딘데 윌리가? 아, 여기 있네 윌리. 나 또 변신할 거야. 그렇지. 구르기.
닿을 수도 없는 쓰려 하더니
뭐 아직 때리는 거 아니야? 아, 말을 해주던가 그러면. 아, 이 주변 몹을 쳐야 되는구나. 아, 일단 알았어. 그럼 내가 쓸어버려야지 주변 몹. 이 베놈의 분신아. 욕 아닙니다. <laughs> 긴장은 안 돼.
금방 끝날 테니까. 윌리, 나와 같이 돌아가자.
아, 한번 스킬 좀 받아봐라. 그래. 제대로 들어갔어. Nice, nice, nice. 야, 이건 피해주고. 여기 빨갛게 엑스페어 침대에 들어가면 안 돼요. 혹시라도 죽을 수 있으니까. 피가 없는데? 일단 피해주자. 피가 없어. 일단 튀어, 튀어, 튀어. 주민들이 도와주겠지. 라이언이랑. 이게 피 차는 스킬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안 배웠나? 가면 죽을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죽어. 아, 피 없어. 유튜브 하랑티비님. <laughs> 아, 예, 저기, 구독 넣어드리겠습니다. 야,
대단하구나. 네 수정이 이상한 안개를 전부
알겠습니다. 일단 스킵. 신발, 벨트, 하이. 하이가 하이네. 자, 완료. 근데 죽을 뻔했어. 스킵.
다만 그 힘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아직 모르는 것 같은데.
뭐 아까 뭐 피를 빠는 스킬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네. 이거 배웠네, 지금. 아, 걔를 무조건 깨야 되는구나. 아, 게임 깨는데 좀 약간 어려웠어, 약간.
성스러운 빛이 다시 한번 대륙을 비추리라.
그렇지. 이게 이제 HP를 회복하는 스킬이고. 카드 던전, 컨텐츠. 일단 메인 캐를 한번 밀어보자고. 네, 알겠습니다. 아, 카드 던전을 가라고? 아, 횟수가 정해져 있네요, 이게. 세 번씩. 일단 카드 던전 한번 가보겠습니다. 매일 입장 횟수 3회를 획득합니다. 클리어 실패 시 횟수 차감이 안 되네. 오케이. 5인 이상 파티 시 더 좋은 카드가 드랍된다? 그럼 길드가 해야 되네. 이벤트네, 이벤트. 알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아무것도 없으니까 1인 탐색. 무슨 평점이 매겨지네? 못 봤어. 뭐 수동 전투, 뭐 자동 전투 하라는데. 아, 던전은 무조건 수동으로 하라고? 알겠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라. 그렇지. 그렇지. 제대로 들어갔어. 너는 일반 공격으로 내가 이겨야겠냐. 이 바위송이, 초코송이 같은 놈들아. 변신 스킬? 사용해볼게. 떼구르르 치다, 이게. 아, 괜히 굴렀어. 아, 너무 오래, 오래 굴러. 아, 속도가 느려. 한 번 더 굴러보자. 그렇지. 자, 쿨 타임 다 끝났어. 알았어. 자, 요게 좋다고, 회오리. 그럼 피가 없으니까 이게 피 채워주는 거고, 요게 치명타, 요게 범위. 피 한번 채워주고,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치명타 받아라. 야, 엄청 많이 주네. 아, 뭐 먹었어. 모자송이? 피워. 오케이. 일단, 엔트. 엔트 나무몹이죠, 나무몹. 그로우. 모자송이. 교체 가능? 아, 내가 베놈을 끼고 있었는데, 모자송이로 교체. 투력이 올라가죠. 50 올라갔습니다. 그거에 대한 스킬이 또 생기고, 아, 이 카드 던전에서 카드를 얻어서 더 좋은 거를 쓰거나, 아, 등급이 여기 보라색 등급이네. 이게 무슨, 뭐야 이게. 저기는 안 나와있네. 등급표는. 이게 아마 영웅인 것 같고 이게 희귀인 것 같아요. 보니까. 일단 오케이, 알았어. 왕국을 클릭하라. 장비 던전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것도 실패 시 차감되지 않고 성직자가 있으면 더 수월하게 클리어할 수 있다. 전사랑. 알겠어. 일단 혼자 들어가 봅시다 한번. 아직까지 상당히 몰입도가 있어요. 맵이 잠깐 어떻게 되는 거야? 맵이 이상해. 이쪽인가? 이 제한 시간이 10분입니다. 던전은. 박쥐, 송이버섯. 야, 이 귀여운 것들아. 블러디 송이? 니가 말로만 듣던 피송이냐, 피송이? 나도 한번 송이 스킬 한번 써보자. <laughs> 그렇지. 니가 피 흘리면서 죽어서 블러디 송이냐? 아, 왜 자꾸 변신 스킬 사용하래? 나 그냥 본캐가 더 좋은데. 약간 BGM이 약간 웅장합니다. 그럼 한번 사용해주자, 변신 스킬. 네, 그렇죠. 이거는 살짝 피해주자. 아플 것 같아. 그렇지. 별사탕 받아라. 네, 그렇죠. 아, 이게 이 스킬 안에 유인을 해야 되네. 아, 얘가 힐을 주는 것 같은데? 일로 와봐. 그래서 피가 안 따랐나? 자, 송이버섯. 그렇지. <laughs> 송이버섯 스킬 좋네. 자, 피 한번 채우고. 야, 도망가냐? 내 저럴 줄 알았어. 일로 와. 피 한번 더 채우고. 약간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그래도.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자, 송이버섯. 힐러 또 나왔어, 이거. 일로 와. 얘 힐러부터 죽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피 한번 채우고, 스킬 쏴주고, 여기 또 있네, 여기. 아, 이게 힐러가 점점 늘어난 거야? 아, 빨리 죽여야 된다? 오케이. 네. 저 살짝 피해주고, 송이버섯. 그렇지. 일로 와.
아, 나 살짝 불안한데? 한 대만, 오케이. 민첩의 갑옷. 나이스. 즉시 교체. 교체. 이 색깔이 영웅템인데? 이건 희귀. 오, 이거 바뀌네요, 이게? 오케이. 좋아. 카드 뭐, 아, 카드 아니구나. 장비를 한번 볼게요. 맞아, 이렇게 카드가 장착이 돼 있고, 장비마다. 여기 희귀템 같고, 요건 고급템 같아요, 색깔이. 이게 영웅템이고, 고급템, 고급템. 아, 여기서 장비가 좋은 게 나오는구나. 오케이, 퀘스트 완료하고, 스킵.
성스러운 빛이 다시 한번 대륙을 비추리라.
마음에 드는 알을 고르더라고. 약간 이 색깔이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빨간색? 동물계가 좋지. 무조건 공격이야. 아, 이게 5분 있다가 깨어나나 보네. 추가 똥에게 가보기.
츄, 이상이다, 츄.
알았어.
더러운 물건이다.
Skip. Skip.
기다려. 누가 너처럼 변신하고 싶겠어.
Skip.
드라이어드는 왜 인간을 싫어하지?
물소리도 나고 굉장히 마을에서는 굉장히 안정감 있는 BGM을 보여줍니다.
건강한 게 아니라 건강한 거다, 츄.
엔트 제압. 그렇지. 범위 스킬 쓰면 금방 제압하지.
간신히 놈들을 따돌렸네.
자, 전투력 50 올랐습니다. 레벨은 현재 14예요. 아, 스킵.
정령님, 쿠로로는 어디로 도망친 거예요?
스킵. 차원의 눈? 뭐 8개? 뭐 눈이 8개야? 화면의 채색 특이함. 뭔 소리야 이거. 뭐야 이거. 보물찾기가 그런 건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싸워봅시다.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귀여워. 자, 변신.
으아, 무르르 츄!
떼구르다. 조심해라. 아, 이거 자꾸 뭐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으아, 무르르 츄!
<laughs> 야, 굉장히 귀여운 게임입니다, 이거. 쓰러뜨렸어.
쿠로로가 대체 왜?
들려줄 중요한 얘기가 있어. 대행자님께서
대장, 걱정 마. 이 일은 내게 맡겨줘.
와, 마법진. 마법진 구루구루 생각이 납니다, 지금.
여기 뭐 또 다른 마을이네요. 아, 이제 시작이야? 이게 이제 라플라스가 온 거야, 이제? 자, 여기서 과금 한번, 광고가 한번 나옵니다. 이게 뭐야, 1200원? 굉장히 저렴한 건데, 1200원이면? 뭔데, 이게? 아, 코스튬? 아, 희귀가 이 색깔이네? 아, 그리고 이런 걸 준다. 특가 상품. 이렇게 있고요. 월권이 있습니다. 3,900원 30일? 충전이 1,200원 충전에 달팽이 같은 거 6개가 충전이 되네요. 일단 알겠어. 출석이나 하자 좀. 왕국 명성을 얻었습니다. 이거 좀 괜찮은데? 뭐야, 왜 안 없어져? 굉장히 라그나로크 느낌 나면서, 이런 느낌, 이런 감성, RPG 감성 좋아요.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요즘 너무 막 다들 폭력적인 그런 게임이 많아서 이렇게 귀염귀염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한번 마을 한번 전경을 한번 좀 볼게요. 막 과일 팔고, 뭐 창고가 이쪽에 있고, 이렇게 맵이 펼쳐지네요. 스타필드에 있습니다, 저 지금. 어우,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놨어요, 마을을. R이 한 10초 남았는데? 뭐, R을 한번 보고 갑시다. R은 또 가운데서 까야지. 자, R을 한번 까볼게요. 이야! 뭐야, 이거. 살펴봐야지. 꼬마 구리? 알았다, 구리. 이게 뭐야, 능력치가 뭐가 있는 거야? 펫의 방어 267 증가, passive skill, active skill이 cool time 30초 active skill이 있고, 스타그램? 야, 이거 약간 인스타그램 <laughs> 뭐야 이거? 아, 여기 능력치가 나와 있네요. 펫을 배치하면 캐릭터에게 속성 버프가 제공된다. 아, 이게 펫을 여러 마리 키울 수 있다는 건가요? 이렇게 레벨별로 돼 있으면? 공격 펫 있고, 방어 펫 있고, HP 펫 있고, 균형 펫 있고, 약간 이렇게 되는 느낌인가?
일단 알겠습니다. 펫도 귀여워. 펫도 귀엽고 탈 것도 귀엽고. 둘이 말 좀 해봐. <laughs> 너 혼자 어디 가냐? 굉장히 굉장히 해피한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라플라스 M 게임입니다. 현재까지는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스타크라운? 한번 마을 한번 돌아볼게요. 좀. 너무 빨리 안 해도 돼. 그냥 천천히 즐기면서 하는 거지 뭐. 야, 꽃도 이쁘고, 와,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해놨어요. 뭐가 있네. 뽑기. 또 여름이라고 또 비키니가 있고, 홍차 제작도 가능합니다. 이런 재료가 필요하다. 이런 거 좀 일단 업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굉장히 이뻐요. 귀여워. 요건 없고. 수면 장식. 아, 토끼다. 토끼, 토끼, 토끼. 이게 이런 게 또 제작이 되네요. 여기 무료가 있네요. 뽑아봅시다. 귀여워. 오이. 여기서 재료가 나오네요. 이 무지개 깃털. 무지개 깃털로, 그렇지. 100개? 너무 많다. 다른 데서 나오는 데 있겠지. 날개를 만들 수가 있네요. 제작에서. 이벤트. 아까 이건 뭐 하나, 오케이. 받아주고. 접속 보상 1일차. 이런 건 다 수령을 해줘야 됩니다. 왕국. 연대기에 빨간불이 들어와 있네요. 일단 뭐 주는 건데 받아야지 뭐. 뭘 주네. 일단 받고. 스킬에 좀, 아니구나. 스킬에 빨간불 들어와 있네요. 스킬 레벨업! 레벨업 해야지. 일단 보니까 피가 좀 딸리더라고. 일단 그림자 타격 요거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아. 전투력 600이 올랐습니다. 피가 좀 딸려서 이거 좀 올려주고, 여기 뭔가 강화하기 좋게 생겼다. 이 분수. 강화를 하면서 이제 분수를 아는 거지. 나의 분수. 죄송합니다. 야, 오, 뭐야, 뭐야. 오, 떨어질 것 같아. 여기가 뭐야? 여기가 스타크라운. 역시 뭔가 별표가 있다는 게, 뭐 커피는 안 파나? 스타크라운에서? 야, 여기 들어가고 싶다. 아, 여기서 강화를 해야지. 요 십자가 앞에서. 그렇지. 아, 굉장히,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픽 깔끔하고. 여기 뭐야? 호송? 호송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자동이 되나? 자동 되네요. 맵을 찍어주면 이제 자동으로 갑니다. 아, 아닌가? 맞는데? 맞아. 맵을 찍어주면 자동으로 가요. 여태까지 저는 헛짓을 하고 있었죠. 아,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동화 마을에 온 것 같아요. 아, 갬성 충전에 진짜 제대로 되는 게임입니다, 진짜. 룰루랄라, 룰루랄라. 아, 쫓아다니는 거 귀여워. <gasps> 뭐야, 이거. 나 무슨 펫인 줄 알았네. 카드 던전? 여기가 카드 던전이구만. 자, 일단 여기서 좀 보레아스님이 드래곤의 알을 열자 엄청난 빛과 함께 미감정 무기, 뭐 또 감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이템 획득했습니다. 그럼 감정하면 좀 좋은 거 나오겠지. 이렇게 광고창까지 뜨는 거 보면. 여기는 뭘까요? 막혀있네요. 나중에 업데이트 되나? 여기 약간, 여기 갑자기 음악이 안 나와. 무섭게 생겼어, 사람들. 들어가지 말라는 건가? 약간 공성전이 생기나, 이쪽에? 오케이. 현재 레벨 14레벨인데, 아직까지는 굉장히 호기심이 생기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